예수님의 탄생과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은 이미 아주 오래전에 계획되어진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 약속은 온 세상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고 오직 그들의 죄를 위한, 그들의 생명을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던 것이죠. 하지만 그 약속의 의미는 모두에게 다양하고 특별한 모습으로 다가왔으며 지금도 다가서고 있습니다. 그들의 특별한 선택을 기다리면서.
나는 유대 지역을 감독하고 있는 총독 빌라도다. 나의 임무는 이 지역의 주민들이 조용히 로마 제국 따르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 무엇보다도 때론 나의 양심보다 그 임무를 따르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빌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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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여 예수를 십자가 십자가 못 박아 죽인 자 빌라도.
그런데 요즘 아주 골치 아픈 일이 하나 있지. 바로 예수라는 사람을 유대인들이 죽여달라고, 그것도 십자가에 못 박아달라고 난리들이라니까. 그리고 너무 웃기는 사실은 그들이 얼마 전까지 자기네들의 왕이네 메시아네 하며 쫓아다니던 사람들이라는 것이야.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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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를 예수를 십자가 십자가 못 박아 죽여라 죽여라.
물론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보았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사형죄를 져야만 할 아무런 단서를 찾지 못했다는 것이다. 신기하게 정말 아무 죄가 없었다고. 내게 가장 중요한 건 나의 임무뿐, 고귀한 진리도 내겐 소용없어. 오직 나의 명예와 임무만을 위해 그 어떤 희생 양심도 관심 없지. 그렇지만 나는 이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이다. 나의 양심과 명분보다는 나의 임무 그리고 나의 명예가 더욱 중요하지. 그래서 나는 예수라는 자를 죽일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 죄는 나에게 없고 유대 사람들에게 있을 뿐이야. 난 당신들의 말에 따랐을 뿐이니까. 내게 가장 중요한 건 나의 임무뿐, 고귀한 진리도 내게 소용없어. 오직 나의 명예와 임무만을 위해 그 어떤 희생 양심도 관심 없지. 그 어떤 희생 양심도 관심 없지.
빌라도 죽여라,
대로마 제국 만세!
골고다 십자가
황제 폐하 만세!
죽인 자 빌라도 빌라도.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라!
저는 구레네 시몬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잠깐 대신 졌던 사람이죠. 저는 그날 단지 유월절을 지내러 깨끗한 차림으로 예루살렘을 갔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날 마침 예수라는 사람의 처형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주변에서 웅성대고 있었고 저도 무척 궁금해서 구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광경은 너무나 처참해서 눈뜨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로마 군병이 저에게 대신 십자가를 지라고 했습니다. 그 예수란 사람이 도저히 그 무거운 십자가를 더 이상 질 수 없어 보였기 때문이었죠. 처음에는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전 유월절 때문에 매우 깨끗한 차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그 십자가를 진 순간, 그의 눈빛을 본 순간 떠돌아다니던 소문의 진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묻어있던 그의 핏자국들이 제 마음속에 뭔가 엄청난 소용돌이를 일으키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분은 메시아였고 그 피는 우리를 위한, 우리의 죄를 위한 핏자국이었습니다. 내가 상상할 수도 없던 내가 이해할 수도 없는, 내가 기대하지 못한 그곳에서 내게 주어진 귀한 기회, 난 그저 그 옆을 지나가고 있을 뿐이었죠. 난 피 흘리는 그분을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는데, 그런데 그분의 눈빛을 본 순간 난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십자가 나 대신 질 때 주님의 피가 내 맘에 흘러와 내가 이전에 알 수 없던 그의 은혜 내 맘속에 흘러내리네. 그의 십자가 나 대신 질 때 주님의 피가 내 맘에 흘러와 주가 내게 기회 내게 허락하시네. 내가 상상할 수도 없던, 내가 이해할 수도 없는, 내가 기대하지 못한 그곳에서 내게 주어진 귀한 기회, 갚을 수 없는 귀한 은혜. 저는 그분을 그렇게 골고다로 떠나보냈습니다.
어.
예수의 어머니 죽임을 당했네. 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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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오늘은 내 아들이 떠나간 날입니다. 착하디 착한 내 아들이 이 땅을 떠나갔습니다. 내 아들은 그 누구에게도 해를 주지 않던 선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그 아들은 <coughs> 물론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왕이라고, 우리를 구해줄 메시아라고 높여주며 쫓아들 다녔었죠. 그런데 그랬던 사람들이, 그렇게 따르고 좋아했던 사람들이 오늘 제 아들을 죽였습니다. 온갖 고문 끝에 결국 십자가에 처참하게 죽여버렸답니다. 잘 가시오 아들이여, 잘 가시오 아들이여, 흠없는 내 아들이여, 세상 죄 지신 아기여, 잘 가시오 아들이여, 잘 가시오 아들이여, 흠없는 내 아들이여, 세상 죄 지신 아기여. 하지만 그분의 비밀은 분명한 사실이었답니다. 왜냐면 제가 오래전 그 아이를 낳을 때 이미 나는 확실히 알고 있었죠. 누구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했지만 그는 분명 성령으로 이 몸에 잉태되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그 성령의 아기를, 그 선한 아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그 아기를 부정하려고 어지간히 애들을 쓰고 있죠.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온갖 곳에서 그 아기를 자신들의 마음속 십자가에 못 박고 외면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불쌍한 아기를, 오, 아가, 잘 가시오 아들이여, 잘 가시오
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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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죽음의 권세,
다 이기고
죄악의 권세,
물리치사 그 어두운 무덤에서 일어나 약속하신 은혜 내게 주셨네.
죽음의 권세
다 이기고
죄악의 권세
다 물리치사 그 돌이 굴러가 다시 서신 주 영광 가리지 못해. 부활하신 주 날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네. 주의 보혈 날 위한 그 사랑 주님의
권능 가득하네.
주님의 사랑. 주님 가신 길 나 한 걸음씩 따라 주의 피자국 주의 눈물 나 닮기 원하네.
주님 보이신 그 사랑하심 따라 내 안에 두려움 맘 열기 원해.
그렇습니다. 그 예수님은 누군가에게 심판을 받기 위한 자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자로서, 또 누군가의 불쌍한 아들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가 예수님인지 정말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인지는 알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마음의 귀와 눈을 열어보세요. 그리고 느껴보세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상상하지 못한 순간과 그리고 장소에서 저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을, 그리고 우리를, 그리고
셀 수도 없는 수많은 순간 그 많은 사랑 중에 날 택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내 모든 삶에 힘내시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리라. 부활하신 주 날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네. 주의 보혈 날 위한 희생, 주님의 권능 가득하네. 주 예수 부활하셨네.
할렐루야.